자, 저희가 코, 신전 떡볶이 국물, 국물을 다 넣습니다.
들어. 나 먹을 거야.
컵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맛있는 컵밥을 제 블랙홀 속에도 먹어, 넣어, 넣어보겠습니다.
아, 별로 안 남았죠?
아, 이거 보세요. 아, 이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입속으로 들어가야죠. 네? 입속으로 딱 들어갑니다. 블랙홀로 들어가죠. 음, 음. 아, 형님, 나 신식한 사람입니다.
응, 여기요.
음,
어, 보여줘야지.
아, 여기요. 먹습니다요.
음.
네.
네, 신전떡볶이 매운맛 컵밥 겁나 매워요.
음.
제가 이거 싹쓸이 하겠습니다. 네, 이거, 이거 보세요. 겁나 커요.
맵습니다.
예, 먹겠습니다. 블랙홀로 들어가요.
어, 뭐야, 뭐야.
아, 먹습니다.
음.
겁나 맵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안녕!
저번에는 라이브 했습니다.